전문 댄서 활동을 했던 멤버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확실히 무대 장악력이나 댄스 실력에 뭐 차별화가 확실히 있다고 느껴지는데, 그리고 뭐 그 전에 아육대나의 어떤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엠마 씨가 되게 인지도도 많이 얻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댄서 이미지가 굉장히 각인이 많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 어떤 배드빌런으로 나왔을 때 뭐 댄스, 아니, 그 노래 실력적인 부분에서 좀 저평가가 되지 않을까? 이런 우려를 했는지 궁금하고, 그런 걸 타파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한 부분이나 서로 대화했던 부분이 있는지 궁금하고.
맞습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전문 댄서 분들 덕분에 장악력이나 좀 많은 화제도 얻기도 했고 아육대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사랑할 만큼 멋진 무대가 또 나왔잖아요. 근데 이제 어, 보컬적인 부분도 이제 우려하신 분들 계셨는데 어떻게 또 타파하려고 했고 어떤 노력들을 또 하셨는지 궁금하신 것 같아요.
네, 엠마입니다. 어, 사실 댄서 이미지가 각인이 많이 되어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지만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더 아티스트적인 면모를 더 보여드리기 위해 보컬 연습도 정말 많이 했고, 그리고 저희 멤버들도 사실 어, 춤도 더 많이 늘려고 열심히 연습하고, 그래서 이번 퍼포먼스도 더더욱 하나처럼 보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아마 많은 분들께서 알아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그래서 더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.